자, 북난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렇죠? 자, 저번 시간에 어, 저 뭐야, 어, 박자 쪼개는 거 한번 배워봤고요. 자, 오늘은 이제 테두리치기 옆에 이제 테두리 치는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리듬입니다. 테두리치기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일곱 번째 테두리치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는 게 테두리치기죠. 그쵸? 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쵸? 자, 처음에 끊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왼쪽 테두리부터 들어옵니다. 그쵸? 이렇게 양쪽으로, 자, 길게 쳐주시는 거. 자, 요때 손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자, 요걸 두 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두 번 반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른쪽 테두리 두 번 치는 걸로. 요거를 네 번 칩니다. 다시 요거를 네 번 칩니다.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치시면 되고, 마지막에는 더 짧은 걸로 자, 마무리 하시면 되겠 세 개 치면 됩니다. 그쵸? 요거를 세 번, 요거를 세 번, 요렇게 세 개, 하나, 둘, 셋. 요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거 연결해서 한번 가볼게요. 테두리치기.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쳐주시는 게 일곱 번째 테두리 리듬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연결하면 아까 그 전 시간에 배웠던 여섯 번째 어, 리듬이랑 연결하면 생각보다 손이 좀 바쁩니다. 세 박자리가 잘 안 되시면 연결이 잘 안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앞에 거랑 한번 연결해서 한번 쳐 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박자 쪼개는 것부터 연결해서 일곱 번째 어, 테두리치기까지 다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여섯 번째 리듬부터 이십사 번부터 갑니다. 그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 에, 하, 에, 그렇죠. 에, 에, 에. 까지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리듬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여섯 번째랑 일곱 번째랑 연결할 때를 조심하시는 거. 세 박자리 마지막 끝나자마자 여기서 끝나자마자 쉬지 마시고 바로 연결해 주시는 거, 왼쪽 테두리로 연결해 주시는 그거만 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